두 번째.
오늘 원래 혼자 카페 가려고 했었거든. 근데 재미 들려가지고 약간 서면에 옷 좀 보고 범일동 쪽에 갈라 했어.
어디 갈라 했는데? 음.
좀 혼자 가면은 좀 대형 카페에 가야 되거든.
범일동?
그래 눈치가 안 보잖아.
아, 자리 차지.
어.
그치. 속도가 안 나.
나도 나도.
멍청이가 된 것 같아.
나는 먼저 당면부터 먹을게요.
네, 많이 드세요. 뭐야, 방금 방탄소년단 노래 부른 거야?
정미 먹방.
아니야?
아닌데. 너무 많아 이랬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면은 <laughs>
아니, 약간 그렇게 들었어. 엘로 엘로 <laughs> 이런 노래 있지 않나?
뭔데 그게? 완전 샤이니 노래 아니야 그거는?
근데 밥은 밥 친구가 생긴 거지, 걔도.
그렇지.
내가 그때 11월에 월급 받으면 맛있는 거 사줄게.
그래 그래. 좋다.
좋다. <laughs>
봐야지 봐야지 하면서. 아, 야 이번에 부국제 갈 사람 없어. 내일부터 그거던데. 티켓팅이던데.
고급질?
응.
그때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난.
나도.
그니까 그 느낌이었어. 들고 있었잖아.
1층, 2층 다 있나?
네, 블로거님. 아, 여기 2층에 갔어.
다 있긴 했어.
그럼 비교해보자. 네 눈으로 봐. 내 1층 안 봤어.
1층 안 봤다고.
어. 어, 여기까지 있는 거야? 좀 춥겠네. 어, 자리가 좀 딱딱하지?
조용한 건 여긴데 밑에가 더 뭔가 아늑하긴 하다.
응. 밑에 아. 그래.
그 다음 만남 때는 그걸 좀 유심히 본다. 뭔지 알겠지? 어. 내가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 선을 그냥 서로 한 평가도 이것도 약간 나이나 내가 그래서 내가 안 받아주는 이 사람 엇박자잖아. 그래가지고 믿는 것 같아. 뭘 했나.
파이팅.
내가 연상을 만났을 때도 그 연상을 만났을 때도 기댈 수 있다는
아니 여기 영자.
근데 그 자기의 부족함을 채워 나아가려고 해. 이걸 알고 근데 그게 오래가고 느껴지거든.
맛있겠다. 가지마 연유야.
애가 그 나이 안 맞게
너네 손은 뭐 써? 나 어디 거 써야 될지 모르겠어.
나 그냥 올리브영에.
이마트.
근데 그게 지금 이거 찍고 있다.
근데 이제 페이스북도 망하고 인스타가 진짜 뜬다.
페북이 이미 망했.
현실은 안 그럴 것 같아. 비현실.
겁나 춥고.
누가 삼겹살을 밖에서 먹어?
옥토퍼니 그렇게 현실은 벌벌 덜덜 떨리.
귀여워. 어, 진짜 빵인가? 아니네.
아, 그런데 이런데 혼자 살고 싶네.
너무 귀엽다, 야.
좋다.
안에도 좋다.
맞지? 의자도 너무 귀엽다. 저는 지금 혼자서 짬탕맥 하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 사실 배는 하나도 안 고픈데 그냥 뭔가 우울해가지고 먹고 싶어요. <laughs> 만만한 홍콩반점으로 가겠습니다.
진짜 빨리 나왔어.
감사합니다. 음식 너무 많은데? 맛있다.
결제는 일시불 하세요.
거기 그거잖아. 도로잖아. 도로도 있잖아.
그러니까 도로도 있는데 글로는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던데요.
너무 좋다. 어쩌다 어쩌다 어쩌다. 아니네. <laughs> 귀염. 귀여워. 안녕하세요.
어제 술 먹은?
어제요?
차씨랑 먹은 거 아니?
아니. 술 먹었음 어제?
술 먹었어.
파티도 약간 맞춰서 네?
이거 왜 안 줬어? 칼 하나만 더 가져와. 칼 두 개.
아, 우리 오늘 다 여기 그룹 다 하나씩 시켰네. 저 시켰네.
좋아요, 좋아요.
형 뭐 시켰어요? 나 김치볶음밥. 먹어.
오, 계란.
괜찮으면 애들 안 가봤으면 가봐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아파야 된다면 그 아픔마저 다 참을게.
아, 진짜 감미롭다 목소리.
살아와 기대고 싶어져도 난 꼭 참아볼게. S2가 이거?
아, 여기서 보리암 27km. 30분 걸리네.
멀리
일이 정말 좋은 집이 드물다.
우리 수복이 가운데도 되겠다.
수복되고 창대하게.
제가 꾸줄게.
유튜브 블로그 유튜브 뭐 안 하는 게 없어요.
아, 그게 같은
맛있겠다.
고기 우리 고기 좀 올려주면 된다.
아, 알겠습니다. 가요?
자, 이거 식혜도 먹고.
오, 약간 딱 작은 방도 있고.
너무 귀여운 게 우리 집에서 이모가 직접 호박전 구워주신 게 너무 귀엽다. 벽지 너무 귀여워. 맞지?
거긴 비밀의 방이라서 들어가면 안 돼요.
비밀의 방이라고요?
응, 비밀의 방.
더 궁금한데.
우리가 2층에 사는데 손 놓으면 2층 비켜주고 안방만 작아갖고 짐을 넣어.
아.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얼굴 짠, 짠.
얼굴 안 나. 짜잔.
<laughs> 남해 도착. 뭐 도와줄까?
식혜가 진짜
아, 그걸 하구나. 네?
야.
맛있어.
네. 나중에.
나중에 해야겠다고요? 왜요?
예 하니까.
아직 이건 이 양념.
어차피
<clears throat>
너무 신기하다.
아, 또 오랜만이네. 저투샤 또 맛집 또 리포터.
자, 1년 만에 찾아온 맛집 <laughs> 생생정보통 <laughs> 완무 리포터입니다.
1년에 한 번마다.
<laughs> 네.
1년에 한 번만 갑니다.
따따라따라따라.
뭐예요?
잘했어.
아, 너무 좋다. 아, 이거지. 아, 진짜 아깝다. 신났다.
배우리?
아니, 끊을 줄 알았는데 안 끊어. 지금 <laughs> 타이밍이 애매해.
<laughs> 그럴 때는 끊겠습니다 하고 끊어버려. 아, 우리 너무 일찍 온 거 아니야? 또 아줌마 말 듣고. 아,
왕새우 낚시 체험장 시범 운영. 와, 새우 맛있겠다.
시범 운영. 제가 시범 해보겠습니다.
누가 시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겠다. 너무 재밌겠다. 꽤 있네. 어, 여기 있다. 도착.
서로 좋아하는 사람 있었으면 존나 무조건 가다 뿌다.
무슨
그러긴 했다.
거짓말가.
<laughs> 당장 안 가면 니네 거 없다는 느낌으로.
우린 넷인 줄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좀 기름도 좀 닦고
응. 애들 저러고 오네.
한참 있어야 되네.
응.
아, 완전
겁나 많겠어.
길 없는데 왜 저리로 가지?
아니야.
아, 하늘 진짜 너무 예쁘다. 잘했어, 무당.
어이구야, 이 올라가면 안 돼. 이 까야 돼.
예.
몇 명만 나가서 까고.
때린 김에 깎아?
내 깔 줄 알지?
아니요.
어떻게 하는 것만 알려주세요, 이모. 우리
칼로 이래 빡빡빡.
내가 까줄 테니까.
그냥 우리 진짜 많다.
올라갔어요. 올라가고.
응.
나는
여자들은 올라가 씻고.
불장난.
건드리면 하지 마요.
아니야. 빨리 구독이나 하세요. 구독도 아니고.
먹고 있어요.
구독 많지요. 제 일상. 제 1, 1, 9, 4, 1, 9, 아, 걔를 더러워서 안 돼.
최태장 나와요.
좋은 얘기는 앞에도.
아, 왜? 되게 많네요. 제가 좀 키울게요.
아이고.
혼자 치료를 해봤어요.
너무 티난 것 같은데?
좀 내릴
그러니까 할게요. 좀 이따가 다 같이 모여서 잘 먹겠다고.
와, 홍초가.
한명 다리 우리 사이 갈아입혀야 되는데 미안해.
아직 이거 우리 레몬 우리 아직 필요 없죠.
제가 할게요. 저 잘.
이거 저거는 금박지.
아, 여자들 이렇게 앉아야 돼?
여기요, 여기.
이거 조개 구워야 돼. 조개 구워야 돼.
이거 아직 안 먹을 거 아니야?
이거 좀 두고
이거 먹나? 잔인하다.
귀여워.
가랭이 불쌍하다.
얘 궁뎅이 퉁퉁 하고 싶다.
저 반요?
안 맞아?
아니 맞는데 충이 안
아니 약 다 썼는가 봐. 아니다, 그거 되는 건데.
아이고 뭐 먹다 이거.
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많이 드세요.
밥 드십시오.
너무 좁다 하나.
닭닭 티라라.
널 줬다 이내 뺏는 걸 보니 넘치는 이 노래 잘했네.
잘한다, 잘한다.
널 보내야만 하나 봐. I miss so
수 있다면 아직 남겨진 내 맘 전하고 싶은데 내가 부족한가요? 당신을 원한 이유로 이렇게 날 외면하려 하나요?
아, 다리야.
와, 진짜.
잔치기 잔치기
잔잔잔.
어려워.
좀 아까? 김치 먹고 싶다.
파리 파리
되겠다. 찍고 있어.
가론 2차, 우럭 2차.
맛있겠다. 약간 이거 굽네 치킨 같다. 자, 짠할까요?
또 짠.
네. 모닝 짠.
짠. 너무 특이하다.
예쁘죠?
여기 왼쪽에 나오고 여기 가운데 길목에 다 들어가는데 고량 입구로 들어가서 주차를 해야 되는데 주차 요원님께 카페 가려고 왔습니다 하면 주차 요금을 안 받고 카페 가는 방향으로 알려준대요.
예, 알겠습니다. 출발.
여기 인스타 보니 사장님이 되게 젊고 멋지다.
아, 예. 여기입니다, 오늘은.
여자 사장 없어요?
네, 없네요.
여자 사장이 멋질 수도 있고요. 짝짝짝.
남해가 만 밑에 버스 타고 오나?
네, 잠시만요.
이건 뭐 입니까?
아, 기름 유자차 했나?
아메리카노 두 잔하고 샷 추가한 뭐 그린 티하고 연유 라떼.
연유 라떼.
연유 라떼 와.
아, 예쁘다.
이게 안 나와. 좀만 당겨도 돼?
네.
그린 티 라떼 되게 신기하네.
진짜 예쁘다.
무거워.
내가 많이 먹었어.
내가 바라보고 있는
아니 그건 되게 비싼 거 아니에요.
우리 가슴이 아픈 거 있어.
왜? 가슴 아픈 거 아니야? 영업 중.
우리 가슴이 아프대.
이제 그만하자.
회사가 어디네? 아. 여기도 하나 이렇게 짠하고 하나.
뭐 먹어버렸어.
하나 여기 한 번만 더 줘. 하나, 하나, 둘, 셋, 짠.
이 좀 예쁘게 해갖고.
엄마 많이 캐서 고마워요. 한 번만.
아이고 진짜 왜 이래 많이 캐가 왔나? 아이고 많이 캐 왔네. 아이고 맛있겠다. 잘 먹을게. 고마워.
고마워요 해줘야지 엄마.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더웠어.
응. 김치도 맛있다, 형아.
어.
이거 한번 할까?
응. 엄마 앉아서 먹어볼래?
이거는.